안녕하세요, 이건머야입니다. 어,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불마샬 사용하기인데요. 어, 제가 방송에서 일주일 동안 점령전 길드전에서 많이 사용을 했었고, 또 개인적으로도 여러가지 좀 덱을 좀 고민을 해서 실제 점령전에서 사용했던 영상들을 참고해서 전투 테스트로 여러가지 덱을 실험해 보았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키울만 한 것 같아요. 영상으로 먼저 보시죠. 네, 이번 방덱은 이제 물팬더, 불닭, 비팔라 이렇게 방덱인데 좀 유행이 지나긴 했는데 아래 티어에서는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마샬캣이 응보라서 물팬더의 동귀를 맞고 어, 턴을 먹어서 불닭을 견제를 할 겁니다. 상대방 방어력이 없으면 없을수록 딜이 많이 들어가서 불닭이 원콤에 죽었죠. 그리고 도발을 계속 견제를 해주고요. 면역이 있기 때문에 반각도 무시를 합니다. 그리고 맞을 때마다 반격을 하고 게이지 컨트롤을 카우걸이 계속 해주기 때문에 되게 안정적인 공덱이 되는 거거든요. 스턴이 걸렸지만 반격으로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피를 회복을 해주고요. 어, 카우걸을 신속작을 해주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제 폭주 세 마리의 방덱이기 때문에 공속으로 약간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지금 보시면은 마샬캣 이슬을 썼기 때문에 동귀를 맞고도 안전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오성 방덱에 써봤는데요. 일단 불마샬의 장점은 삼 번 스킬에 있는 파괴 효과와 이 번 스킬에 있는 데미지 감소 스킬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점령전의 특성상 세 마리의 몬스터를 데려갈 수 있기 때문에 덱 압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흡혈룬을 줌으로써 생존력을 올려주고 룬작에서도 공격력이 아닌 체력을 챙겨주기 때문에 안정성을 높여서 반복이 날 확률을 줄여주는 거죠. 다음은 사성방덱입니다. 이번 영상은 물야만, 풍하프, 풍광전사인데요. 어, 일단 앞으로 나오는 모든 광전사 방덱은 다 폭주 풍광전사를 썼고요. 그리고 제 거는 폭주의 의지를 달아놨기 때문에 의지가 돼있는 모습입니다. 이 경기를 좀 빨리 끝내려면 반각이랑 마샬캣 공업이 있을 때 풍광전사를 한 대 때려놓으면 사실 딜도 좀 적게 들어오고 게이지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는데, 제가 그 생각은 못하고 그냥 하프를 먼저 점사를 해서 어, 사실 좀 오래 걸린 편인데요. 빛카우도 다단히트고 페어리도 다단히트이기 때문에 광전사 먼저 점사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 하프가 보통 빨 이, 삼 건 분들 하프만큼 되게 탱탱하게 룬을 줬기 때문에 생각보다 하프가 많이 버텨가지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풍하프 대신에 불뱀인데요. 불뱀도 역시 개컨을 해주면서 어, 게임을 풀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카우걸이 반각을 걸어놓기 때문에 어, 페어리퀸 버프만 받고 바로 삼스를 때려도 되고요. 그리고 게이지 컨트롤을 하고 다음 턴이 왔을 때 이스를 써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시면 되겠습니다. 반격이랑 이제 연속기가 같이 들어와가지고 좀 불안하긴 했는데 뭐 그래도 무난하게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웬만하면 야만이 계속 그 불 마샬을 때리기 때문에 어, 페퀸이랑 카우걸이 좀 더 안정적으로 음, 컨트롤 할 수 있겠죠. 네, 다음은 제일 많이 보이는 불안우랑 물브라를 이용해서 턴턴을 먹고 풍광전사로 마무리하는 식의 방덱인데요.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불아누한테 어, 삼스를 쓰게 되면 불아누의 보호막이 상대적으로 약해지고 카우걸의 반각이랑 비패킨 평타만으로도 보호막을 제거를 할 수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실험 영상과 스펙은 어, 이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누 한번, 풍광전사 한번 때려놓으면 사실상 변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방덱 중에 하나예요. 이거 써보면서 생각보다 안정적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놀라웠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불안우, 풍광, 물야만 뭐 이런 몹들을 섞어가면서 써가지고 여러가지 응용 버전이 있는데 사실상 큰 차이가 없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물야만방덱 같은 경우 버프와 개컨을 하는 몬스터라서 까다로운데 어, 페어리퀸의 버프 두 개와 마샬캣의 어, 이 번 스킬에 있는 버프 두 개, 총 네 개의 버프로 물야만의 개컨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풍광전사가 들어간 방덱에 반각 플러스 공업 마샬캣이 삼스를 한 번만 써준다면 풍광전사를 바보 만들 수 있고 어, 그로 인해 좀 더 게임을 쉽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불 아누비스의 경우에도 자신의 체력 비례 방어막이기 때문에 최대 체력이 파괴된다면 그만큼 보호막을 쉽게 뚫을 수 있겠죠. 불 마샬캣의 이 번 스킬의 경우 상대 반각의 폭주 변수를 줄여주고 어, 맞았을 시 반격을 해서 조금이라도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어, 안정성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삼 번 스킬의 경우 가한 피해의 백 퍼센트만큼 최대 체력을 깎기 때문에 어, 불 아누비스와 풍광전사 같은 어, 채, 자, 자신의 체력을 이용해서 데미지와 서포트를 해주는 친구들한테 좋은 카운터 픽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불 마샬캣, 브라그, 물해적도 가능하니까 상대 방덱에 맞춰서 반각과 공업을 챙겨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불 마샬캣 후기였고, 제 스펙은 어, 불 마샬캣 몬스터 정보에 있으니 언제든지 다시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age, the glaze, I'm out the cage. Fresh out the flame, blaze, raise, burning the page. Limelight, find it, time I'm shining, bringing that shame, storm, no change, go blow, I let my hands go. Been here for a while, until that moment it all falls down. I'm fully loaded.